오늘은 시편 삼십칠 편 구 절에서부터 십오 절까지 말씀을 가지고 공의의 하나님이 행하시는 일이란 제목으로 함께 말씀 나누겠습니다. 어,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의인으로 살아갈 때 반드시 하나님께서 이렇게 행하실 것이다, 이런 이제 확신을 가져야 하는 두 가지 모습이 있습니다. 우리가 이 땅에서 온전히 의인으로 살아가기 위해서 반드시 믿고 확신해야 하는 두 가지 모습입니다. 이 모습이 흔들리면 하나님 앞에서 온전히 의인의 삶을 살 수 없는, 없을 만큼 그렇게 아주 중요한 두 가지 모습이 있습니다. 오늘 이제 본문 말씀에서 그 두 가지를 설명해 주고 있는데요. 우리가 하나님께서 이런 일을 행하실 것이다, 이렇게 확신하고 또 믿어야 하는 두 가지 모습이 무엇인지 말씀을 통해서 같이 함께 좀 살펴보겠습니다. 우선 첫 번째 모습을 한번 보시죠. 우리 구 절에서 십일 절까지 말씀입니다. 진실로 악을 행하는 자들은 끊어질 것이나 여호와를 소망하는 자들은 땅을 차지하리로다. 잠시 후에는 악인이 없어지리니 네가 그곳을 자, 자세히 살필지라도 없으리로다. 그러나 온유한 자들은 땅을 차지하며 풍성한 화평으로 즐거워하리로다. 아멘. 아, 여러분, 지금 시편 기자가요, 하나님께서 악을 행하는 자들에 대해서 네, 그들의 삶을 심판하시고 또 의를 행하는 자들의 삶은 축복해 주신다라는 고백을 합니다. 악을 행하는 자들은 끊어질 것이지만 의를 행하는 자들의 삶은 소망을, 땅을 차지하게 하신다, 이런 고백을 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악한 자들에 대해서 결국 망하게 하시고 또 의를 행하는 자들의 삶은 결국 풍성하게 행하신다는 것을 말씀하는데요. 아, 여러분, 오늘 본문을 보시면 진실로라고 하는 이제 고백이 있죠. 구 절에 진실로 악을 행하는 자들은 이렇게 예, 본문이 시작되고 있는데요. 이 진실로라고 하는 고백은 예, 이렇게 예, 분명하다, 예, 확실하다, 예, 반드시 그렇게 된다, 이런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시편 기자가 하나님께서 반드시 이런 일을 하실 겁니다. 예, 반드시 하나님께서 악한 자들의 삶을 심판하시고 의로운 자들의 삶을 축복해 주실 겁니다. 이렇게 지금 고백하고 있는 겁니다. 자, 그럼 여러분, 왜 우리가 하나님께서 악을 행하는 자들의 삶을 심판하시고 또 의를 행하는 자들의 삶을 축복하신다, 이 사실을 확신하고 또 믿어야 할까요?
우리가 사는 이 세상을 보면 어, 정말 이렇게 하나님께서 주신 이 말씀대로 악한 자들은 망하고 의로운 자들은 이렇게 복받는 삶을 살아야 되는데, 우리 삶을 보면 그 반대의 모습들이 더 많습니다. 악인들이 더 잘 살고 또 의인들의 삶이 더 궁핍하고 연약한 모습으로 살아가는 것들을 더 많이 보게 됩니다. 특히 세상은요, 불의한 방법으로 살아가는 것, 그래서 뭐 불의한 어떤 방법을 통해서 부와 또 권력을 소유하고 뭐 편법이나 또 불법을 통해서 삶을 살아가는 것을 더 지혜롭게 생각합니다. 그리고 어, 오히려 정직하게 살고 또 선하게 살려고 힘쓰는 걸 어리석다라고 생각해요. 너 그렇게 살면 세상 못 살아. 너 그렇게 정직하면 이 세상에서 못 버텨. <laughs> 이 세상이 얼마나 어? 예, 힘든 세상인데 그렇게 호락호락하게 넘어갈 것 같아. 예, 그러면서 예, 정직하게 사는 것을 오히려 예, 무지하게 사는 것처럼, 어리석게 사는 것처럼 예, 여깁니다. 그래서 이제 세상을 보면 하나님 말씀대로 악한 사람들이 이렇게 멸망하고 또 잘 못 살고 또 착하게 살고 선하게 사는 사람, 하나님, 하나님 앞에서 의롭게 사는 사람들이 더 잘 살아야 되고 더 풍성하게 살아야 되는데, 그게 아니라 그 반대의 모습들을 보게 된다는 거예요. 그런데 시편 기자가 분명하게 고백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악한 자들의 삶을 심판하시고 멸하시지만 의인들의 삶을 축복하시고 그들의 삶을 더 풍성하게 하신다. 이렇게 고백하고 있습니다. 네, 특히 이제 오늘 본문을 보면 잠시 후에는 악인이 없어지리니 내가 그것을 자세히 살필지라도 없으리로다. 네, 이렇게 말, 이렇게까지 이야기해요. 그러니까 악인들이 뭔가 이렇게 예, 자신들의 삶을 지켜가는 것처럼 그렇게 사는 줄 알았는데 다시 보니까 순식간에 그냥 악인들의 삶이 다 사라져버리고 없는 거예요. 그래서 흔적조차 남겨지지 않는 것처럼 그렇게 하나님께서 악인들의 삶을 다 멸하시는 일을 하신다는 거죠. 근데 반대로요, 온유한 자들은 땅을 차지하고 풍성하게 하시고 화평을 즐거워하면서 살게 하신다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정직하게 삶을 살아가는 자들에게, 의로운 삶을 사는 자들에게 그런 축복을 주신다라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어, 우리가 아무리 정말 이 세상을 바라볼 때 악인들이 막 득세하고 더 잘 살고 어, 저들이 더 어, 지혜롭게 살아가는 것처럼 보여지고 어, 의롭게 사는 사람들은 어리석고 무지하게 사는 것처럼 예, 그렇게 생각이 되어도요, 예, 절대로 예, 그것이 옳다라고 생각하시면 안 돼요. 예, 오늘 이 시편 기자가 고백하고 있는 이 믿음의 고백을 가지고 있는 사람이라면 절대로 세상을 보면서 그렇게 악이 득세하고 또 의로운 자들이 연약하게 살아가는 그런 모습들이 보여진다 할지라도 악한 자들의 삶을 부러워하거나 악한 자들의 삶을 쫓아서 살아가려고 하지 않게 되는 거예요. 그리고 하나님 앞에서 의로운 자로 삶을 살아가려고 힘쓰게 된다는 거예요. 네, 이 믿음의 고백이 없으면 결국에는 온전하게 의인의 삶을 살아갈 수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세상에서 살아가는 모습이 성경에서 말하는 것과 반대가 되기 때문에. 그러면 이 세상에서 우리가 의인으로 살아가려면, 온전히 살아가려면 이 믿음이 있어야 되는데 이 믿음 없으면 그냥 포기하고 낙심하게 되는 거죠. 그래서 에휴, 그냥 예, 세상 사는 대로 살아가야겠구나, 이렇게 살 수밖에 없다라는 거예요. 그러나 이 믿음을 가지면 우리가 끝까지 포기하지 않고 주님 앞에서 믿음의 삶을 살아가게 됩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들이 하나님은 악인들의 삶을 반드시 심판하시고 의인들의 삶을 반드시 축복하신다. 이, 이 믿음의 고백을 가지고 삶을 살아갈 수 있기를 축원합니다. 두 번째로 여러분, 하나님께서 행하시는 일, 하나님 반드시 이 일을 행하신다라고 하는 모습 한번 보시죠. 십이 절에서 십오 절까지 말씀. 악인이 의인 치기를 꾀하고 그를 향하여 그의 이를 가는도다. 그러나 주께서 그를 비웃으시리니 그의 날이 다가옴을 보심이로다. 악인이 칼을 빼고 활을 당겨 가난하고 궁핍한 자를 엎드러뜨리며 행위가 정직한 자를 죽이고자 하나 그들의 칼은 오히려 그들의 양심을 찌르고 그들의 활은 부러지리로다. 아멘. 아, 시편 기자가요, 하나님께서 악한 자들이 계획한 것을 막아주신다는 거예요. 불의한 자들이 행하려고 하는 모든 일들에 대해서 그걸 온전하게 이루지 못하도록 다 막으신다, 이렇게 고백을 합니다. 악인이 의인을 치려고 계획을 세우지만 이를 갈고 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그 모습을 보시고 악한 자들에게 향하실 그런 마지막 심판의 모습 때문에 그들의 행위를 비웃으시는.
아, 분명히 하나님은요, 악인들을 그냥 내버려 두지 않으세요. 악한 자들이 계획하고 또 이루려고 하는 것들에 대해서 그걸 그냥 온전하게 이루어, 이루어 가도록 그냥 내버려 두시지 않으세요. 여러분, 하나님은 공의의 하나님이십니다. 아멘이신가요? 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은요, 절대로 악인들이 계획하고 이루어 가려고 힘쓰는 것들을 그냥 내버려 두시는 분이 아니십니다. 그런데 우리가요, 이 믿음의 고백을 확실하게 가지고 있지 않으면 의인으로 삶을 살아가는 것이 힘들어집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악인들이 행하려고 하는 삶을 그냥 내버려 두시고 그들에게도 그냥 관대하게 그들이 행하고자 하는 것들을 그냥 다 이루어지게 하신다라고 생각하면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의로운 삶을 살아가는 걸 온전하게 이루어갈 수가 없습니다. 나는 그래도 하나님이 나를 지켜주시고 우리를 보호해 주시니까 우리가 이 믿음의 삶을, 의로운 삶을 살려고 부단히 애를 쓰는 건데, 근데 그게 아니라 우리가 의로운 삶을 살려고 하는데 하나님이 악인들의 삶을 그냥 내버려 두시고 막 그들의 계획을 다 이루어가게 하시는 그런 모습이 돼버리면 어, 내가 어떻게 하나님 앞에서 의인의 모습으로 살려고 끝까지 그 모습을 지켜갈 수 있겠냐라는 거죠. 네, 오늘 시편 기자가요, 하나님 분명히 악한 자들이 행하는 것 온전하게 이루지 못하도록 막으시고 그들이 하려고 하는 모든 일들에 대해서 다 폐하시는 분이시다. 이걸 분명하게 고백하고 있어요. 아, 여러분, 하나님은 악한 자들을 멸하세요. 그리고 의롭게 살아가려고 하는 사람들을 보호해 주십니다. 그걸 우리가요, 늘 기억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이 믿음의 고백이 흔들려 버리면 우리가 온전히 주님 앞에서 삶을 살아가는 걸 살아갈 수 없습니다. 하나님이 나 보호해 주시지 않는데 내가 뭐하러 그 하나님을 붙잡고 살아가냐, 이렇게 되는 거죠. 근데 그렇지가 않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막 악이 득세하고 막 악한 사람들이 뭔가 승승장구하는 것처럼 보이지만 절대로 그렇지 않습니다. 하나님이 언젠가는 그들의 삶을 폐하시는 일들이 일어납니다. 또 의인들이 결국에는 승리하게 하십니다. 그걸 우리가 믿어야 우리 삶이 하나님 앞에서 의인의 삶을 살아가게 될 줄 믿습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들이 하나님께서 악한 자들의 행위는 막고 의인들의 삶을 보호하신다, 이 믿음의 고백을 아주 분명하게 가지고 삶을 살아갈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같이 함께 기도하실까요?
하나님을 신뢰하는 이 믿음의 고백 두 가지, 이 모습을 우리가 붙잡을 때 이 세상에서 더 온전한 모습으로 의인의 삶을 살 수 있습니다. 악인들이 막 득세하는 것처럼 보여지는 세상, 악인들이 성공하고 악인들의 삶이 형통한 것처럼 보여지는 세상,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속에서 하나님은 악한 자들을 멸하시고 또 그들의 계획을 폐하시고 그들이 온전히 이 땅에 살지 못하도록 막으시는 분이라는 사실을 우리는 믿어야 합니다. 그 믿음을 가지고 삶을 살아갈 때 우리가 더 하나님 앞에서 정직하게 살고 또 하나님 보시기에 합당한 모습으로 삶을 살아갈 수 있는 믿음을 갖게 되는, 우리 같이 함께 기도하실 때요. 하나님, 오늘 시편 기자가 고백하고 있는 이 두 가지 믿음의 고백, 우리의 고백이 되게 하셔서 우리가 이 땅에서 삶을 살아갈 때 아무리 악한 자들이 잘 사는 것처럼 보이고 악한 자들이 성공하는 것처럼 보여도 그들의 삶을 쫓아가지 않게 하시고 오직 하나님 앞에서 의로운 자로 살아갈 수 있게 해달라고 우리 같이 함께 다 같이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 우리의 믿음이 때로는 흔들릴 수 있는 그런 상황들이 생깁니다.